난 백악기 후기에 살았던 바다거북의 일종인 아르켈론이야. 내 화석은 북아메리카 대륙에서 발견되고 있는데 그 밖의 지역에서는 화석이 나오지 않아 내 활동 범위가 넓지 않았을 거라고 해. 내 크기는 무려 삼에서 오 미터 사이였고 몸무게는 이 톤 가까이 됐어. 내 입은 특이하게 새의 부리를 닮았는데 입 모양 때문에 직접 사냥하기보단 죽은 동물이나 해조류와 해파리처럼 물컹한 먹이를 먹어. 그리고 난 네 개의 지느러미를 가지고 있어. 원래 파충류의 다리와 같은 형태였는데 주로 바다에서 생활을 하기에 수영을 하기 편한 지느러미 모양으로 변했어. 실제로 나는 알을 낳을 때 빼고는 육지에 올라오는 일이 거의 없었어. 바닷속을 헤엄칠 때 길이가 긴 앞 지느러미를 주로 이용했지만 커다란 등딱지 때문에 빨리 헤엄을 치거나 날렵하게 방향을 바꾸긴 힘들었어.